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장가입니다. 네, 오늘은 리포트를 한번 같이 볼까 하는데요. 네, 대신증권에서 나온 3분기 어닝 프리뷰, 통신 미디어 인터넷 게임 성장산업에 투자하다, 리서치센터 김희재 이민아 연구원이 쓴 리포트입니다. 일단 업종별 보시면, 네, 지금 보시면 SK텔레콤 목표 주가 35만원, 이게 6개월치일 겁니다. 6개월 후 목표 주가 35만원, 현재 주가 23만원, 상승 여력 51%, KT 목표 주가 36,000원, 현 주가 22,900원, LG U+ 목표 주가 16,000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요. CJ ENM 18만원, 스튜디오드래곤 11만 5천원, 제이콘텐트리 43,000원, CJ CGV 29,000원. 인터넷 게임, 네, naver 35만원, 카카오 44만원, 엔씨소프트 95만원, 넷마블 시장 수익률 하회, 네, 목표 주가 11만원 돼 있네요. 여기 지금 보시면 넷마블 3분기 매출은 그렇게 좋지 않았나 봅니다. 네, 내년에는 게임 10개 출시해서 내년에 되니까요. 만약에 11만원까지 온다고 하면 그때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년을 보고. 펄어비스는 검은사막 말고 이제 신작 게임을 출시해야 되는데 아직 못하고 있어서 19만원으로 지금 돼 있네요. 네, 컴투스, 네, 네오위즈가 지금 이제 네오위즈가 가장 높네요. 상승 여력이 지금 요약되어 있는 걸 보면 네오위즈가 상승 여력이 높고 SK텔레콤, KT, 네, 제이콘트리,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컨텐츠, 영화, 인터넷 게임, 네, 게임은 신작 출시가 지연되고 있어서, 네, 경쟁 심화. 네, 인터넷은 코로나 영향 회복했고 디지털 광고, 모빌리티로, 이커머스와 간편결제 서비스 성장은 지속된다고 하네요. 웹툰 글로벌 거래대금 증가 추세. 영화는 관객 수가 많이 줄었습니다. 네, 드라마 편성이 부족하다고 됩니다. 올림픽이 예정되어 있어서 편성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4분기는 연중 최대 성수기가 될 것이라고 보네요. 네. 네, 지금 보시면 요약하면 이제 통신은 안정적인 실적 개선 추세 지속. 광고업계는 국내 광고 시장은 회복 중이나 미국과 뭐 유럽은 아직 코로나 영향이 있으니까 부진하다고 합니다. 컨텐츠, 드라마 편성이 부족하다고 하네요. 3분기에는 올림픽이 예정되어 있은 분기라 이제 드라마 편성이 부족하겠네요. 중국 시장 개방 또는 넷플릭스 위에 글로벌 OTT와의 제휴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영화는 이제 코로나 영향이 이제 지속되면서 정상화가 돼야지 될 것 같고, 인터넷은 뭐 코로나 영향 회복, 네. 게임은 신작 출시가 지연되고 있다고 합니다. 넥슨 바람의 나라 연, 웹젠의 R2M, 블레이드 소울 2가 출시가 지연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보시면 이제 통신미디어는 보시면 뭐 3년 만에 Turnaround 달성 후 개선폭 확대, 배당 수익 4%대, 5G 보급률 증가에 따라 ARPU 장기 성장 사이클 진입 및 이익 추가 개선, 네, 무선 매출 성장, 유선 매출 성장, 단가비 안정화. 네, 지금 보시면 SK텔레콤, KT 그리고 LG U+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SK텔레콤 순이익 당사 추정입니다. 378억, KT 208억, LG U+ 136억. 네, 이렇게 더 써 있습니다. 보시면 뭐 이건 조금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쭉 내려가겠습니다. 텔레콤 뭐 SK텔레콤, KT 뭐 이제 마케팅 비용 뭐 해서 이제 재무제표 보는 거고요. 이제 미디어가 나와 있습니다. 미디어 미디어, 네, 상반기 국내 4매체 광고 마이너스 역성장, 2분기까지는 부진, 3분기는 비수기에도 불구하고 2분기 대비 개선돼 있고, 제일기획은 삼성전자가 갤럭시 언팩 행사를 3회 걸쳐 온라인으로 진행했고, 이노션도 현대차의 신차 공개 온라인으로 진행되면서 캡티브 효과 기대. 제일기획은 삼성 계열사죠. 네. 이노션은 현대 계열사인가 보네요. 네, 이노션. 제일기획 광고회사입니다. 네, 광고를 맡아서 기획해주는 회사죠. 네. 제일기획, 이노션, 네, 실적이 다시 올라간다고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turnaround 하고 있다. 2분기까지는 매출이 안 좋았지만, 제일기획 고배당도 좋고, 이노션, 현금이 많다. 이런 말입니다. 컨텐츠, SBS, 에스비에스에 있는 사랑의 불시착 부부의 세계, 제이티비씨의 이태원 클라쓰 부부의 세계, 케이블 방송이 있으니까, 네, JTBC가 잘 나가네요. 넷플릭스. 이 넷플릭스에 아시아 쪽은 우리나라 드라마들이 인기가 많습니다. 영화는 코로나로 2분기보단 개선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하지만 아직은 좋지 않고 주요 작품들이 개봉이 돼서 흥행이 될지를 봐야 된다고 합니다. 네, 인터넷 게임. 네, 인터넷 게임, 모바일 광고 경기 전망 지수가 3분기엔 조금 더 올라갔네요. naver 비즈니스 플랫폼은, 네, 양호하고, 카카오도 매출이 좀 나올 것 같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naver 앱 이용자 순위가 점점 늘고 있고, naver PC는 줄고 앱은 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naver PC는 줄고 있고요. 모바일로 많이 넘어갔다라는 겁니다. 카카오톡도 그렇고요. 카카오톡은 네, 뭐 좋다. 그냥 좋다 이겁니다. 네. 자세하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것들 한강 컨센서스에도 있으니까요. 한번 찾아서 보시면 됩니다. 카카오티 수익 유용자 추세가 조금 올라갔다. 게임 리니지2 매출을 하향해서 안정화되어 있다. 네. 기업 분석. 네. 이거가 좋죠. 이제 이것만 봐도 되죠. 네, SK텔레콤, 네, turnaround와 자회사 가치 부각, 네, 매수 유지, 네, 목표 주가 6개월 목표 주가 35,000원 잡았네요. 네, 이거 다 뭐 항상 바뀌니까요. 이거 맹목적으로 믿으면 안 됩니다. 네, 여기 이거 35만원 목표 주가라고 해서 이게 다 맞는 거 아닌 거 다들 아시죠? 네, 매출 좋고 뭐 하니까 이 정도 나올 것 같다 예상하는 겁니다. 이 리포트 작성하시는 분들도. 네, KT, 네, 믿기지 않겠지만 ARPU가 가장 높습니다. 네, 6개월 목표 주가 36,000원. 네, 그렇습니다. LG U+ 계획대로 진행 중이랍니다. 네, 계획대로 어떤 계획이죠? 네, LG U+ 6개월 목표 주가 16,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제일기획, 네, 6개월 목표 주가 25,000원. 준비된 디지털의 강자. <clears throat> 제일기획은 뭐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았네요. 뭐 이노션 3분기만 지나면 21년은 풍년. 네, 현금 많이 보유하고 있는, 네, 이노션. 스튜디오드래곤 단기 흥행작의 영향을 받지만 장기 방향성은 우상향. 네, 11만 5천원 잡고 있네요. 스튜디오 드래곤은 뭐 <clears throat> 비밀의 숲, 아, 죄송합니다. 비밀의 숲, 더킹, 네, 뭐 드라마 많이 찍고 있습니다.
제이콘텐트리 극장도 방송도 아쉬움. 조금 아쉽다고 합니다. 채널 CGV, CJCGV, 네, 아쉽지만 연말을 기대하자. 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극장은 많이 안 가니까 매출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아이고. CJENM, ENM, 네, 정상화까지 멀지 않았다. 정상화까지 멀지 않았답니다. 네. 어려운 상황이지만 디지털로 실적 방어하고 있다고 합니다. 6개월 목표 주가 18만원. naver 일시적 부진. 네, 4분기 이후 실적 개선 지속. 네, 목표 주가 35만원 유지. 3분기는 일시적 부진, 매출 구분 변경은 긍정적인 효과라고 합니다. 네, 35만원 잡고 있네요. naver. 카카오 열매를 향유할 때, 네, 아우, 열매를 이제 향유할 때가 됐다고 합니다. 44만원으로 상향. 네. 전 사업부 고른 성장 지속. 네. 카카오 44만원, 목표 주가 44만원으로 돼 있네요. 이거 100% 믿는 건 아니고요. 예상 목표가 기업 리포트가 그렇다는 겁니다. 네. 네, 카카오 진짜 대단하네요. 엔씨소프트, 결국은 지나갈 일정 지연. 네. 목표 주가 95만원. 엔씨소프트가 싸긴 쌉니다. 매출에 비해서는. 네. 지금 보면 타겟 퍼 액티비전 블리자드 여기 보시면 EA, 닌텐도 글로벌 게임 8개사 평균 10% 할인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네, 다른 외국 기업들, 게임 기업들에 비해서 싸다. 신작 출시 일정이 소폭 조정돼서 근데 크게 우려할 상황은 아니다. 3분기 실적은 전분기와 유사한 수준이다. 네, 나쁘지 않다. 네, 그러고 있습니다. 엔씨소프트 돈 엄청 많이 벌었죠. 네, 주요 주주 김택진 국민연금공단 11%. 네.
아이고, 자꾸 왜 이렇게 되냐. 넷마블. 네, 넷마블 6개월 목표 주가 11만원 돼 있네요. 아유, 저도 넷마블 사놨는데, 이거, <laughs> 여긴 목표 주가 11만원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12만원대까지 기다리셔야겠습니다. 넷마블 저처럼 사놓지 마십시오. 넷마블, 네, 투자자산 가치는 이미 반영된 주가. 지금도 비싸다고 보고 있네요. 뭐 리포트가 항상 맞진 않지만 참고할 수는 있습니다. 내년에 게임 10개 출시한다고 하니깐요. 네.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죠. 지금 이미 많이 올랐다. 넷마블은 이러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 잘 하십시오. 펄어비스도 19만원. 네. 지금 매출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지금 신작이 이거 왜 이렇게 펄어비스가 신작 출시가 지연되면서 붉은 사막, 도깨비, 플랜 B. 네. 내년부터 좋아지겠네요. 목표 주가 19만원으로 일단은 출시가 지연되고 있어서 그러고 있습니다. 섀도우 아레나인가? 네, 새로 나온 것도 그렇게 크게 흥행을 못 해가지고요. 펄어비스 받고 컴투스, 서머너즈워, 서머너즈워 진짜 오래 갑니다. 네, 모바일 게임인데요. 백년전쟁 출시 임박이라고 합니다. 네, 16만원. 네, 서머너즈워 IP 활용 게임 2월 출시 예정. 4분기 역대 최고 매출 경신 전망이라고 합니다. 게임 하나로 회사가 먹고 삽니다. 게임 하나 잘 만들면 몇 년 동안 유지가 되니까요. NHN, 네, 모멘텀 부재, 4분기 성수기 효과 기대합니다. 네, 목표 주가 10만원.
네오위즈. 네오위즈가 여기 맨 마지막에 되어 있는 거네요. 게임 업종 내 valuation 매력 가장 높다고 합니다. 네, 네오위즈가 valuation 매력, 기업 가치 매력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네, 저번에도 봤을 때 다른 게임 회사들에 비해서 시가총액이 좀 많이 낮습니다. valuation 매력이 가장 높다. 네, 아직도 한 2배 정도 오를 수 있다 하고 있네요. 이것만 보지 마시고 이제 어떤 게임들이 출시하고 하는지 보시면서 네, 공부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네오위즈 valuation 매력 가장 높음. 네, 이게 아마 마지막일 것 같은데요. 네, 네오위즈 맨 마지막으로 넣었네요. 이것만 보고 투자하는 게 아니고 이제 참고를 하는 거죠. 네, 기업 리포트를 보면서 참고하는 겁니다. 네오위즈 valuation 가장 높고, 네, 3분기 매출은 플랫하지만, 네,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같이 한번 다 같이 한번 봤고요. 기업 리포트 한번 쭉 보시면서 또 지금 하락장에서 뭐를 더 살까, 포트를 어떻게 또 변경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